네, 이십 번 지문입니다. 음, planting a garden or video games with friends might be calming. 동사가 지금 might be가 나와 있네요. 그러니까 또 다른 동사를 쓸 수는 없고요. 여기에 등위 접속사 or가 있으니까 planting하고 playing을 병렬로 연결시켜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. 예. 자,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요. 여기가 if라고 하는 접속사가 하나 있고요. 그러니까, 어, 어찌됐든 뭐 부사절이니까, 그리고 콤마로 구별을 해놨죠. 그러니까 부사절 플러스 주절의 문장 구조인 거죠. 그러면 여기에서도 어찌됐든 뭐가 하나 나와야 됩니까? 정동사가 하나 나와야 되죠. 그러니까 준동사인 doing은 될 수 없다. 그래서 do가 적절하다. 이십일 번에서 뵙겠습니다.